소설의 그 소설의 초반 부분에서, 앵무새 죽이기라는 소설의 초반 부분에서 헤로인 여주인공과 그녀의 brother는 수동태 듣는다. 그녀의 아빠에 의해서 듣는다. 하고서 이게 지금 tell이 오형식 동사였는데 오형식에서 수동태로 바꾸고 목적보어 그대로 내려온 거지. 죽이지 말라고 듣는다. 어, 이 앵무새를 죽이지 말라고 듣는다. 그리고 이 by는 있잖아. 행위자잖아. 맨, 맨 뒤에 써도 상관없지. 자, 나는 아빠가 하는 말이야. 나는 희망해. 너네가 어, 쏘는 것을 오직 양철 깡통만 쏘기를 희망해. 정원에서. 하지만 나는 알아. 너네가 원할 거라는 것을 어, 사냥하는 것을, 새를. 어, 새 진짜 사, 진짜 새 사냥하고 싶잖아. 나 알아. 그는 말한다. 아이들에게. 그리고 아이 그, 그 아이들은 배우, 배우고 있다. 어떻게 쏘는지 총을. 그래서 총 쏘는 방법 가르쳐 주면서 양철 깡통, 깡- 깡통만 쏘기로 바라는데 어, 바란다. 이거 새 진짜 새 잡고 싶을 거라는 거 알아. <clears throat> 라는 말이지 지금. 그리고 여기 hope 있잖아. 오형식 동사로 못 써요. I hope 목적어, 목적 보어자리에 to부정사 이렇게 안 돼. 그래서 지금 I hope 다음에 어 이거 목적어고 목적 보어자리에 to shot 오면 안 된다 이 말이야 이거. 알겠지? 오형식 동사를 못 와요. 그래서 that절 이렇게 삼형식으로 써야 된다 그 말이야. 그러면서 아빠가 계속 하는 말이야. 쏴. 너네가 원하는 만큼 많은, 이거는 그 새 이름이야. 많은 새들을 쏴. 하지만 기억해라. 앵무새를 죽이는 것은 죄다. 앵무새를 지금 계속 강조하고 있지, 그지? 앵무새 죽이지 마라 라고 했어. 가주어 진주어고. 그리고 이게 원래 문장이 이거였지. 주절의 주어가 얘잖아. 여자, 여자 주인공. 어, as she was puzzled잖아. 감정의 분사. 사람이 비교 대상이 사람이니까 피피잖아. 지우고 지우고 이거 being 분사구문 바꾼 거 being이잖아. being은 생략 가능하지? 그러니까 puzzled만 남은 거지. puzzling 오면 안 된다 이 말이지 지금. 그래서 어리둥절하면서 어, 그 여주인공은 물어본다. 미스 마우디한테. 얘 동격이야. 그녀의 친절하고 영리한 이웃인 어, 마우디한테 물어본다. 디오 <clears throat> 왜 그녀가 어, 죽이면 안 되는지 앵무새를. 아빠가 앵무새 죽이지 말라 그러는데 왜 안 되는 거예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지. 그러면서 하는 말이 <clears throat> 자, 미스 마우디가 대답해. 너네 아빠가 옳아. 모든 것, 앵무새가 하는 모든 것은 여기 목적격 관계대명사지, 생략이지. do 뒤에 목적 없지. 그리고 동사가 is가 왔어. are이 아니라 is야. 왜? are이 사물로 되어 있으면은 is고 are이 사람을 나타내면 are이라 그랬어. 그래서 앵무새가 하는 모든 것, 사물이니까 is야. 그리고 여기 어, 앵무새가 하는 모든 것은 어, 만드는 거야. 어, 음악을 만들어. 근데 의미상의 주어잖아. 우리가 즐길 음악을 만들어. 이거지. 그리고 여기 어, 선생님 동사 두 개 나와 있는데 틀린 거 아니에요? 여기 to가 생략이야. 이유를 잠깐 설명하자면 이건 안 적어도 돼. 이거 이해, 이해를 돕고자 내가 적어놓은 거야. 주어가 지금 all이잖아. 그지? all이나 what, the only thing, the first thing. 다음에, 다음에 주어 동사가 나와. <clears throat> 주어가 이렇게 되고 주어 동사 나올 때, 이렇게 주어 동사 나올 때 all 나왔잖아. 주어 동사 나올 때 be동사 뒤 있잖아. be동사 뒤 여기 어, 요 보어 자리에 to부정사 생략해서 동사 원형으로 쓸 수 있다 이거야. 주어가 all. 그래서 이게 to, to가 생략이다 라는 것만 알아두면 돼. 잠깐 이해하고 잊어버려도 돼. 자, 그 다음에 그들은 don't eat, 앵무새 말하는 거지. 다 먹어치우지 않아. 사람들의 정원을 다 먹어치우지 않아. 또는 훔치지 않아. 사람들의 음식을 훔치지 않아. 앵무새들은 오직 어, 노래해. 그들의 마음을. 이게 뭐야? 가슴 터지게 노래하다라는 표현이야. 되게 열심히 노래할 뿐이야. 우리를 위해서. That's why. 그래서 앵무새를 죽이는 것은 죄다. <clears throat> 보니까 무슨 뜻이 함축되어 있어? 앵무새 지금 뭐야? 사람들 거 훔치지도 않고 죄가 없대, 그지? 어, 죄가 무고한 사람들 죽이면 안 된다. 이 말이지 지금. 무고, 무고한 사람들, 무고한 앵무새 해 끼치지 마. 지금 이것 때문에 적혀 있는 거야. 자, 그 다음에 그 앵무새 죽이기라는 그 소설에서 등장인물들이 있다. 앵무새 같은. 그리고 그들은 순수하고 악의가 없다. 착한 사람들, 앵무새 같다라 그랬잖아. 순수하고 악의 없다. 앵무새. 그 말이지. 하지만 그 순수한 사람들은 종종 어, 해를 입혀지게 된다. 그리고 때때로 심지어 죽임을 당한다. 다른 사람들에 의해서. 죄가 없는데 죽임을 당해. 그치? 안 좋은 거, 안 좋은 거. 여기 be동사, 여기 be동사 생략 수동태야. 어, 그들의 이야기를 통해서 그 저자 하퍼 리는 보여줍니다. 얼, 어떻게 그 부, 부당한 사회가 해를 끼치는지, 죄 없는 사람들을, 그리고 어떻게 다른 사람들이 어, 그들을 돕지 못하게 하는지를 보여줍니다. 여기 prevent 목적어 from ing 이 구문 놓치지 마. 목적어가 ing 못하게 하다. prevent 대신에 ban, stop, keep, prohibit 쓸 수 있지. 그리고 이거 단어 부당한 사회, 죄 없는 사람, 어, 다른 사람들이 그들 뭐야 그들을 돕게. 여기는 누구야? them은 누구야 지금? 어, 여기 부, 여기 죄 없는 사람 해 끼친다 그랬잖아. 이 사람들이지. 이 사람들을 돕지 못하게 한다라는 거지. 도와줘야 되잖아. 근데 돕지 못하게 한대. <clears throat> 부당한 사회니까. 동시에 그녀는 또한 보여줍니다. 가주어, 가주어 진주어야. 어, 얼마나 중요한지지? 유지하는 거. 올바름 유지하고 공정함 유지하고 어, 이해심 유지하는 거. 그러한 사회에서. 그러한 사회가 뭐야 지금 이거? 여기 부당한 사회 말하는 거지?
부당한 사회, 여기 unfair society 이거 말하는 거야. 그런 부당한, 부당한 사회에서 이런 것들을 유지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줍니다. important 보어잖아. is 뒤에 있는데 how는 앞으로 땡겨 쓰지. 이는 썼다. 앵무새 죽이기를 근거해서, 그녀의 어린 시절 경험을 근거해서, 어, 실제 자기가 겪은 것을 토대로. Just like 어, 소설에서의 여주인공처럼 그녀, 이 작가는 어, 자랐어. 알라바마에서. 그리고 봤어. 지각동사. 많은 흑인 사람들이 대우받는 거지. 지각동사지. 요거 얘네가 대우받는 거니까 피피였어. 잔인하고 불공정하게 이런 걸 봐왔다. 그녀의 비판, 인종차별에 대한 그녀의 비판과 그녀의 소망은 뭐에 대한 소망이냐면 더 공정하고 이해심 있는 사- 세상을 위한 그녀의 소망은 동사 지금 여기 are이지. 주어 두 개니까 <clears throat> 잘 수동태 표현되어졌다. 이 책에서. 자, 이러한 이유로 앵무새 죽이기는 오랫동안 책이어 왔다. 주관대 비동사 생략이지. 사랑받는 not only but also 미국인들에 의해서뿐만 아니라 전 세계의 많은 사람들에 의해서. 그 책은 번역이 되어졌다. 지금까지 수동태 마흔 개의 언어로. 그리고 사천만 부 이상이 팔려왔다. 수동태. 자, 앵무새 죽이기는 이야기다. 한 젊은 어린 소녀의 이야기다. 주관대 비동사 생략. 자란 남쪽 마을 천구백삼십 년대 동안. 그리고 그 당시에 흑인들이 어, 직면하고 있었어. 어, 극심한 엄청난 많은 차별을 직면하고 있었어. 그 여섯 살 난 여주인공은, 여기 짝대기가 있으면 S 안 붙여요. 여주인공 이름이 나- 이제 나오네. 어, 스카우트 핀치래. 얘는 산다. 그녀의 brother 잼이랑 그녀의 아빠 어티커스랑 삽니다. 메이콤브라는 마을에서. 동격이야. 작은 마을인, 알라바마의 작은 마을인. <clears throat> 상황이 변하지 않는, 빠르게 변하지 않는. 상황이 빠르게 변하지 않는다라는 거는 약간 조금 도시 같은 분위기는 아니겠지, 당연히. 어 빨리빨리 막 최신식 막 이런 거 아니겠지. 그리고 부사 있잖아. 부사가 형용사 이거 오면 안 되지. 지금 자리가 부사가 있으면 항상 부사가 뭘 꾸며주는지 봐야 돼. 역할을. 빠르게 변하다 이 동사 꾸며주고 있지. 자, 이곳에서 그 똑같은 가족들은 똑같은 가족들은 have been doing 해오고 있는 중이다. 똑같은 일을. 자, 그리고 이거 팔과 했을 땐가 해- 했던 거지. 명사 after 명사. 어, 자손 대대로. 어, 연이어서. 그러니까 아빠가 아빠가 만두집이면은 나도 만두집, 내 아들도 만두집 사장 이렇게 대- 다 물려받는다 이 말이지 지금. 그래서 그 똑같은 가정들은 계속 똑같은 일을 해오고 있어, 자손 대대로. 그리고 어티커스는 어, 변호사야. 어, 뭐처럼? 그녀의 아빠, 그의 아빠가 was a lawyer 생략이지. 변호사였던 것처럼. <clears throat> 그리고 현재 완료 진행. 현재 진행, 현재 완료 진행이냐 아니냐는 구- 똑같다 그랬지. 그래서 이거 진행이고 이건 진행이 아니잖아. 그래서 어, have done으로 바꿀 수 있는 거고. <clears throat> 자, 스캇. 스캇, 걔 여주인공이랑 걔 오빠 잼이랑 어, 그리고 그들의 친구 딜은 매료되어져. 뭐에 의해서? 유령이 나오는 집. 그녀의 동네에 유령이 나온 집과 그 다음에 거기서 살고 있는 한 남자에 의해서 매료되어져. 어, 걔가 누구냐면은 어덜 부 레들리라는 사람이야. 여기에 막 관심이 있나 봐 지금. 그래서 지금 이 부는 알려졌어. 괴물로서 알려졌다. 어, 괴물 안 좋은 거잖아. 이유의 전치사지. 찌른 것 때문에 그녀의 아빠를 어, 다리를 찔렀대. 그리고 언제? 그가 어렸을 때. 하지만 no one 아무도 실제로 목격한 사람은 없어. 그 사고를. 소문일 뿐이라는 걸 지금 은근히 알려주고 있어. 괴물로 불린대. 자, 그 부는 보여지지 않았어. 그 누구에 의해서도. 수년간 모습을 안 나타내. 숨어 살아나, 사나봐. 자, 그리고 어, 메이콤의 성 어른들은 원하지 않아. 말하는 것을, 그와 말하는 것을. 왜? 몬스터라고 해- 알려져 있다며. 야, 쟤 어렸을 때 자기네 아빠가 칼로 찔렸대, 찔렀대. 막 이런 소문. 근데 실제로 본 사람이 없다고 나와 있어. <clears throat> 자, 그리고 또 분사구문이야, 지금 여기. 주절의 주어가 아이들이지. 아이들이 원래 문장이 이거였잖아. 지우고 지우고 이거 are 됐잖아. curious만 남지. 그래서 분사구문으로 내가 적어놓은 거고. 보어. 자, 아이들이 어 궁금해했기 때문에. 뭐에 대해서? 간접 의문문이 두 개가 지금 병렬로 있는 거야. 그가 어떻게 생겼는지야. 어떻 what 항상 중요. What like는 항상 how랑 똑같아. 어. How is the weather 이거랑 what's the weather like 이거랑 똑같잖아. 어쨌든 그가 어떻게 생겼는지에 대해서 궁금해하고 왜 그가 그렇게 숨어 있는 채로 남아져 있는지 궁금해하면서 아이들은 공유한다. 소문을. 그에 대한 부에 대한 소문을. 그리고 아이들은 try to 부정사 노력한다. 근데 get이 오형식이야. 그 부를 바깥으로 나오게 하라고. 그의 집 바깥으로 나오게 하라고 막 노력해. 예를 들어서 야, 저기 괴물 산대. 괴물 궁금하지 않냐? 한번 얼굴 한번 봐보자 하고서 걔네 집에서 조그만 돌멩이 같은 거 던져놓고 나오나 안 나오나 막 숨어서 지켜보고 막 그런 상황을 어, 상상을 할 수가 있겠지. 애기들 호기심 많으니까.
자, 반면에 어, 그들이 아, 동안이구나. 여기서 애들이 연기하는 동안 his는 여기서 누구야? 어느 날 그 부 있잖아. 부의 부의 삶의 이야기를 연기하는 동안 애들끼리 막 놀고 있었어. 부라는 사람이 어떨지 막 상상하면서 연기하는 거야. 어, 어티커스는 아빠지. 멈춘다 그들을. 그리고 분사구문 말하면서 아이들한테 어, 보라고. 상황을 뭐로부터? 다른 사람의 관점으로부터. 아빠가 어떤 사람인지를 알 수 있겠지. 지금 여기서 아빠의 성품, 다른 사람의 입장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래. 아빠가 하는 말이. 그 내용이 지금 여기서 계속 소설에서 나와. <clears throat> 그래서 이게 지금 해석뿐만이 아니라 무슨 내용인지를 알아야 돼. 말하고자 하는 게 의도가 뭔지 항상 알라고 했었지. Despite는 in spite of랑 바꿀 수 있지. 아이들의 장난스러운 행동에도 불구하고 부라는 애 있잖아. 아까 몬스터라고 불린 애. 부는 보여준다. 애정의 어, 표시를 보여준다. 아이들의. 어, 여기서 은근슬쩍 부의 또 성품이 나와요. 애정 어린. 자, 부는 어, 남겨도 작은 선물을 나무에 어, 그 부 레들리잖아. 걔네 집 앞에 바깥에 어, 놔, 놔둬. 그럼 애들이 가져가겠지. 그리고 고쳐줘. 그리고 돌려줘. 잼에 어, 망가진 바지를. 바지도 수선해주고 그리고 놔줘. 어, 또 이제 어, 담요를 스캇의 어깨 어깨에다 담요 추울까봐 어깨도 그 저기 담요도 덮어주고. 근데 예, 음, 스캇이 바깥에 있을 때, 추운 날씨에 바깥에 있을 때, 분사구문 보면서 이웃집에 집을 보면서 있을 때, 불타는 집을 보면서 있을 때 <clears throat> 착하, 착하다라는 걸 지금 은근슬쩍 내포, 보여주고 있지. 하지만 그 부는 절대로 보여주지 않아. 그 자신을 모습을 드러내지 않아 이 말이지. 그래서 스캇은 어, 하게 되다 grow is랑 becomes랑 바꿔 쓸 수 있어. 점점 어, 호기심이 더 많아져. 그 부에 대해서. 어떤 사람이지? 뭐, 왜 나한테 잘해주지? 이런 거겠지. 한편 이제 아빠 얘기 나오네. 어티커스는 동의한다. Agree는 목적어 자리에 이렇게 to부정사를 써야 돼. 동명사 오면 안 돼. 어티커스는 동의합니다. 변호하는 것을. 흑인이야. 흑인 남자. African American 하면은 흑인이야. 흑인 남자. 이름 붙여진 주관대 be동사 생략이지. 탐 로빈슨이라고 이름 붙여진 어, 흑인을 <clears throat> 변호하기를 도, 어, 동의해. 그리고 로빈슨이 누구냐면은 has been 고소당해졌어. 지금 수동태야. 고소당했어. 공격한 것으로 고소, 고소당했어. 젊은 백인 여성 어, 마얄라 유리라는 여자를. 그리고 accuse A of B야. A를 고소하다. B 때문에. 그래서 of 있지? 어, 이것 때문에 고소당했다. 지금 수동태니까. <clears throat> 그리고 여기서 보면 여기 명사 of 명사에서 앞에 있는 명사가 부분 명사야. 예를 들어서 most나 all이나 some, any 분수 이런 것들 나오면은 of 뒤에 있는 데다 수일치야. 그래서 the white people이 주어 요거에다 수일치를 하니까 해야 되니까 does가 아니라 do다 이 말이지.
자, 메이콤의 대부분의 백인 사람들은 이해하지 못해. 왜 어티커스가 변호를 하는지, 이 흑인 남자를. 야, 왜 흑인 남자를 변호하냐? 쟤 이상하다. 지금 차별이 있다 그랬잖아. 그지? <clears throat> They, 그 백인 사람들은 화나 어티커스의 노력에 의해. 어떤 노력? 주려는 노력. 사형식 동사. 탐에게, 이 흑인 있잖아. 탐에게 최고의 가능한 변호를 주려는 어티커스의 노력에 화가 나. 야, 쟤 왜 흑인을 변호하고 있어? 이렇게 잼, 걔 아들, 어, 아들이지. 딸, 여주인공 스캇은 또한 괴롭힘 당해. 다른 아이들에 의해서. 이것 때문에. 이것이 뭐야? 흑인 남자 변호하는 거. 야, 니네 아빠가 흑인 남자 변호한다며? 야, 이거나 먹으라 하고 막 모래 던지고 하고 막 이런 거 이렇게 괴롭힌다는 모습을 상상할 수 있겠지. 그 다음에 어느 날 재판 동안에 어티커스는 제시한다. 명백한 증거래. 이거 동격이야. 완전한 문장 나오고 앞에 명사 나왔지. 탐 걔 흑인 있잖아. 흑인이 절대로 걔 마엘라를 공격하지 않았다. 백인 여성 걔를 공격하지 않았다라는 증거를 제시해. 어, 그럼 얘 죄 없잖아. 그리고 또 that 또, 또 증, 이거 동격 저기 병렬이야. 그녀가 그녀 걔 백인 여성과 그녀의 아빠 밥 유리라는 애가 거짓말하고 있다. 백인 애들이 나쁜 애들이 있네 지금. 이런 명백한 증거를 제시를 해요. 어티커스 걔 아빠가, 주인공 여자의 아빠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백인으로 구성된 배심원단들은 결정합니다. 탐이 죄가 있다고. 이거 네모 쳤어. 중요 단어. 죄가 있다고. 그치? 이러면 안 되네. 나쁜 놈들이지. <clears throat> 자, 탐은 걔 흑인애, 죄 없는 애. 나중에 노력해. 탈출하려고. 탈출하기, 탈출하려고 노력해. 감옥으로부터. 그리고 총 맞아서 죽는다. 이거 슛 쏘다. 슛, 샷, 샷. 이거 수동태야. 그리고 스캇, 걔 여주인공 딸 발견한다. 어, 대부분, 어, 뭐야. 대부분의 그, 어, 그녀의 이웃들이 don't care about this. 이것에 대해서 신경을 안 써. 죄 없는 사람이 지금 죽었잖아. 그치? 앵무새가 죽었잖아. 앵무새가 죽었어요. 아무도 신경 안 쓰네? 부당한 일이잖아. 뭐야? 이 사람들 왜 그러지? 나, 내가 잘못된 건가? 막 이런 생각이 들겠지. 자, 그리고 both A and B니까 어티커스 걔 아빠랑 그의 어, <clears throat> 걔 딸 아들들은 충격을 먹는다. 뭐에 의해서? 불평등에 대해서. 뭐에 대한 불평등이냐? 발생한 것. 탐에게 어, 일어난 것에 불평등에 의해 충격을 먹는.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지? 왜 죄가 없는 사람이 죽, 죽은 거지? 근데 왜 아무도 신경을 안 쓰지? 이렇게 된 거지. 그리고 중요한 거, happen 자동사다. 그치? 수동태로 쓰면 안 돼. 자동사야.
그 다음에 사실에도 불구하고 that 문장. 탐이 걔 죄 없는 애 죽었잖아. 어, 탐이 유죄를 선고받았고 이제 죽었어. 그럼 됐잖아. 더 이상 뭐 할 게 없잖아. 나, 죄 없는 사람 죽었잖아 지금. 어, 그 사실에도 불구하고 밥 율 있잖아. 나쁜 놈. 걔는 느낀다. 그가 모욕을 받았다고 느껴. 엄청 나쁜 놈이네. 그리고 어, 노력해. Take his 어, revenge 하면 복수하려고 노력해. 복수는 얘가 해야 되는 게 아니지. 탐이 해야 되지. 그지? 자, 그리고 이거 중요 봐봐. is 비동사, 이거는 형용사야. 형용사. 형용사야. 이거를 이렇게 쓰면 안 돼. die는 자동사야. 알겠지? and now die 이렇게 쓰든가. 응? 이렇게. 그래서 이거 있잖아. 요거를 died로 쓰면 안 된다 이 말이야. 얘는 지금 그러면 자동 얘는 자동사인데 이렇게 수동태 써보면 안 되잖아. 그지? 이거 안 돼요. 쓰려면은 die를 쓰려면은 그냥 이렇게 수동태 아니고 and now die 이렇게 써야 된다 이 말이야. 자, 그리고 <clears throat> 그는 위협해. 탐의 와이프, 이 나쁜 놈 율 걔 있잖아. 어, 위협해. 탐의 와이프를. 그리고 침입하려고 노력해. 판사의 집에. 그리고 마침내 공격해. 잼이랑 스캇을. 그들이 걸어갈 때, 집으로 거, 집으로 걸어갈 때, 할로윈 파이, 파티로부터 집으로 걸어갈 때, 할로윈 파, 파티 끝나고 집에 가는 길에 막 습격하는 거지 지금. 하지만 한 낯선 남자가 온다. 그들을 어, 구하기 위해서. 스캇은 깨달아. 아, 이 남자가 밥, 어, 뭐야, 부 레들리다. <clears throat> 깨달아. 그녀와 부상당한 잼은 어, 데려가죠. 어, 그들의 집으로 부에 의해서. 어, 부가 집에 데려다 주네, 지금. 자, 그 보안관이 도착했을 때 그는 그 보안관은 발견합니다. <clears throat> 유리, 그 나쁜 놈 있잖아? 어, 찔려졌어. 수동태. 찔려서 죽었어. 싸움 동안에. 부랑 싸우다가 찔려서 죽었어. 하지만 이 보안관은 어, 고소하지 않아. 누구도. 살인으로. 자, 그 보안관은 알아. 어떤 더 나아간 조사는 부한테 해를 입힐 거라는 걸 알아. 그리고 그 보안관은 원하지 않아. 하는 것을, 이것을, 이게 뭐야? 더 조사하는 거. 더 조사하면 부가 또 이제 또 이제 감옥 갈 거 아니야. 그러니까 원하지 않는다 이것을 알기로. 왜냐하면 그 보안관은 알기 때문에 부가 위험을 감수해 온 것을, 그 자신을 아이들을 구하려고, 아이들 구하려다가 어떻게 하다가 얘가 죽 찔려서 죽은 거야. 그러니까 얘가 <clears throat> 일부러 신고를 안 해요. 고소를 안 해요.
그리고 그 보안관이 떠난 후에 잼은 안전한, 자, put A to bed, bed. 이 사람을 침대에 놓다가 뭐야? 재우는 거지. 어, 그래서 수동태 잼이 안전하게 재워진다. 어, 잼이 안전하게 재워주고 어, 보안관이 떠난 후에 스캇과 부는 걸어간다. 팔짱 끼고 이제 친해졌어. 어, 다시 부의 집으로 팔짱 끼고 걸어간다. 자, 부가 사라졌을 때 그의 집으로 어, 부는 이제 들어갔어. 사라지고 결코 이제 다시는 어, 그 결과 안 보이게 되어졌을 때 스캇은 생각합니다. 어, 모든 그 상황에 대해서 어, 그 부가 해왔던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 그녀, 예, 주인공과 오빠를 위해서 그 부가 해왔던 모든 것에 대해서 한번 곰곰이 생각해. 그리고 후회해. They, 그들, 잼이랑 걔, 여주인공이 어, 절대로 주지 않은 거. 부한테 어떤 것도 보답으로, 아, 나는 받기만 했구나. 부라는 사람한테. 부는 우리를 위해 이렇게 많이 했는데 어, 이런 걸 깨닫는 거야 지금. <clears throat> 자, 그리고 standing 서 있으면서 현관에 그 레들리 부, 부 레들리의 집에 현관에 서 있으면서 그녀는 봅니다. 마을을 모처럼 부가 항상 그 마을을 봐왔던 것처럼. 지금 이게 무슨 상황이야? 부의 입장이 돼서 한번 해보는 거지. 자, 그녀는 상상한다. 보는 것을. Imagine은 목적어로 to부정사 못 써. 그녀는 상상한다. 보는 것을. 그녀 스스로 그리고 그녀의 어, brother를 부의 관점으로부터 아빠가 시킨 거 지금 하고 있는 거지. 그리고 마침내 이해하게 된다. 그녀의 아빠가 의미했던 것을. 언제? 그 아빠가 말했을 때 그녀에게. 자, put oneself on other people's place는 다른 사람의 입장이 되어보자 이런 이거잖아. 어, 그녀가 그가 아빠가 말했을 때 그녀에게 다른 사람의 입장이 되어봐 라고 말했을 때 어. 자, 그 다음에 어 잠깐만, 마침내 이해하게 된다. 그냥 그녀의 아빠가 이 의미했던 것을 어 다른 사람의 입장이 되어보라고 말했을 때 아빠가 의미했던 것을 이해하게 된다. 자, 그리고 다른 사람의 입장이 되어보는 것, 이게 소설 전체의 주제 및 요지야. 이게 다 똑같아. 봐라. 상황을 다른 사람의 관점으로부터 이해하려고 노력해라. 다른 사람의 관점을 넣어라. 네 자신을 누군가 다른 사람의 신발에 넣어라. 어, 다른 사람 신발 신고 걸어가, 걸어가 봐라 이거지. Do 다른 사람에게 대해라. 대해라. 너가 어, 다른 사람에 의해서 어, 받, 어 뭐야 행해진 것처럼 대해라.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어티커스는 어티커스가 옳았어. 아빠가 옳았어. 그녀는 생각합니다. 어, 뭐뭐 했을 때, 그가 한때 말했을 때 뭐라고 말했냐? 너 절대 정말 몰라, 사람을. 자, 여기서 never until이야. 그리고 요거 서술형 다시 봐봐. Not A until B잖아. B 하고 나서야 비로소 A 하다야. 자, 그러면은 일단 밑에서 이따 설명하고 일단 해석만 먼저 하고 밑에서 설명할게. 어, 여, 네가 그의 신발을 신발을 신고 서 있은 후에야. 신발을 신고 어 <clears throat> 그들의 입장이 되어서 걷고 난 후에야 비로소 너는 정말로 한 사람을 알게 되는 거야 라고 한때 그녀의 아빠가 어, 말했어. Just standing. 그리고 단지 어, 그곳에 서 있는 것은 이거지. 레들리의 레들리 집 말한 레들리의 현관 그곳에 단지 서 있는 것은 충분했다. 아빠 말이 충분히 이해 간다. 이 말이지. 다시 한번 해서 어, 아빠가 옳았어. 그녀가 생각한다. 한때 아빠가 말했어. 어, 다른 사람의 입장이 되어보고 나서야 비로소 그 사람을 알게 된다. 그냥 내가 의역했어. 그 다음에 다양한 사건. 근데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 그녀가 경험했던 여러 사건들은 가르쳐줬다. 스캇에게 어, 얼마나 어, 부당하고 추악한지 어른들의 세상이. 마찬가지로 요 보어가 여기 was 뒤에 있었는데 how 때문에 앞으로 가, 나간 거고. 자, 하지만 they 그 많은 사건들은 또한 가르쳐 주었다. 그녀에게 중요성을 어, 동정심, 이해심, 그리고 어, 정의감의 중요성을 가르쳐 주었다. 그리고 여기 이 문장 있지? 이 문장 <clears throat> 다시 한번 보면 자, 공식부터 알아야 된다 그랬어. 어, not A until B, B 하고 나서야 비로소 A 하다. 이거를 not until이 문 들어가면 부정어구가 맨 앞에 갔으니까 도치가 일어나겠지. 항상 until은 뒤에 바로 until이랑 B는 붙어 댕긴다고 생각해. until이랑 B는 붙어 댕겨. 이렇게 until이랑 B 붙어 댕겨. until 썼지? 그 다음에 이 until은 부사절이잖아. 여기가 도치가 아니야. 주절이 도치되는 거야. 어, 여기 도치. 그 다음에 it be동사 not 하고서 until B 그대로 따라오지. 그 다음에 that 쓰고 A 부분 적고. 저기 책에 있는 게 요거였어. 이거를 don't로 바꿨어. 그럼 not A until B가 되지? 이거를 자, not until이 문 들어왔어. 그럼 B 부분이 요, 요게 B 부분이잖아. 그지? 이게 B 부분이잖아. B 부분은 그대로 따라왔지. 그 다음에 도치 일어나야 되지? 여기 도치 A 부분, 이게 A 부분이잖아. 이게 A 부분이잖아. A 부분 도치. not은 없지. 요, 여기로 나갔으니까. 자, 그 다음에 it be동사 not 쓰고 until 썼으면은 until이랑 B 붙어 댕긴다 그랬지. 그 다음에 that 쓰고 여기 A 부분. A 부분 도치 아니고 그대로 쓰는 거지, 이렇게.